자, 오늘은 제가 퀄리 리미티드 새로 나온 48에 500W를 한번 타보려고 합니다. 직접 타보면서 느낌이 어떤지 한번 확인도 해보고요. 일단 가장 중요한 uphill, 일단 출발하기에 앞서서 공기압을 좀 체크하고요. 전동 펌프로 나올 거예요. Let's go! 적정 공기압인 30이 다 채워졌습니다. 제자리 모두 제자리. 쇼. 자, 이제 630을 켜고 지금부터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원을 켜주세요. 자, 한번 달려보시죠. 간다, 간다, 간다. 여기에 촬영석 고개가 있는데 저기를 멈춰 있는 상태에서부터 올라가 보면 얼마나 더 잘 올라가는지 알 수 있겠네요. 불 켜졌네요. 가야 되겠다. 가자 이제. 자, 지금부터는 이제 완전한 풀 스로틀로 촬영소 사거리를 올라갈 거예요. 촬영소 고개를 올라갑니다. 지금은 풀 스로틀이에요. 이도 23. 속도는 줄지 않아요. 속도는 전혀 줄지 않고 경사도는 점점 가파라지고 고개 중간까지 올라왔는데도 속도는 전혀 줄어들지 않고, 와, 500W. 야, 이 정도면 진짜 웬만한 언덕은 그냥 다 탄다라고 보면 되겠는데요. 풀 스로틀로. 오케이, 고개 꼭대기까지 올라왔습니다. 오, 한 번도 페달을 젓지 않고서 올라왔어요. 풀 스로틀로만요. 다시 다시 내려가요. 무서워요. 잠깐 손 좀 잡을게요. 으이자, 으이자. 안녕하세요. 자전거 총각입니다. 제가 주말에 이 제품을 한번 타봤습니다. 바로 23년형 퀄리 리미티드입니다. 이 제품은 작년에 한정판으로 잠깐 나왔었어요. 그때 굉장히 인기가 많으면서 올해 48V에 500W급으로 업그레이드가 되면서 출시가 되었습니다. 자, 그럼 이 제품 한번 저랑 천천히 한번 스펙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퀄리에서 나오는 제품이니만큼 기본적인 베이스는 똑같아요. 20인치고요. 앞에 서스펜션이 있고 가운데에 중간 서스펜션이 또 있습니다. 그래서 승차감이 굉장히 좋았어요. 그리고 타이어는 4인치 광폭 타이어, 팹 타이어라고 하죠. 팻바이크로 제품이 설계가 되어 있고요. 이번 퀄리 리미티드는 조금 더 특별하게 타이어에 중점을 두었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펑크가 나면은 굉장히 불편한 그런 점을 보완을 하기 위해서 타이어에 펑크 방지 레이어를 추가를 하였다고 하네요. 여기서 그래도 불안하다고 생각이 되시는 분들은 타누스 아머를 장착을 하시면은 펑크에 굉장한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서스펜션도 앞에 이렇게 있어서 충격을 충분히 받아줄 수 있는 그런 구조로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배터리는 여기 안장 봉이 있죠. 모터는 뒤쪽에 후륜 구동 방식이고 500W급의 모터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약간 달라진 점은 디스플레이가 LCD라고 하죠. LCD 디스플레이가 이렇게 작게 바뀌었다. 그래서 공간을 많이 차지하지 않기 때문에 핸들바에 여러 가지 액세서리들을 충분히 장착할 수 있는 그런 또 장점이 생겼습니다. 하지만 조금 화면이 좀 작다 보니까는 보고 싶은 그런 정보들을 한눈에 확 들어오기에는 조금 아쉬운 것 같아요. 저는 큰 게 좋습니다. 무조건 잘 보이는 게 좋으니까요. 요즘 나이가 들어서 그런가 이렇게 봐야. 자, 그리고 기어는 당연히 시마노의 기어를 사용을 해서 7단 변속이 가능하게 하였기 때문에 웬만한 고갯길에서는 뭐 이제 스로틀로만 충분히 가능하겠지만 더 긴 오르막을 올라간다거나 경사도가 더 빡센 데로 올라가게 되면 기어를 사용해서 충분히 주행이 가능하도록 이렇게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브레이크는 당연히 유압식 디스크 브레이크를 사용을 하고 있고요. 항상 논란이 되었었죠. 퀄리의 브레이크 항상 뭔가 안 좋다 그랬는데 지금은 현재 나오는 퀄리의 브레이크들은 여기에 스티커가 붙어 있어요. 초록색 스티커 QC라는 스티커가 붙어 있는데요. 그거는 품질 검사를 해서 통과한 제품들에만 스티커를 딱 붙여서 나오는 거니까요. 그런 걱정은 많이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당연히 mudguard 또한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어 있고 뒤에 짐받이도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 리미티드에 한 가지 좀 치명적인 단점이 있어요. 타이어가 크고 차체가 크다 보니까는 신장이 작으신 분들께서는 조금 탑승하실 때 불편함을 느끼실 수 있어요. 안장을 최대한 가용 범위에 맞춰서 내려보면, 제가 주행을 할 때는 안장 높이를 상당히 많이 높이기 때문에 전혀 느끼지 못했었는데, 지금 영상을 지금 찍으면서 보니까는 안장의 높이가 많이 낮아 되게끔 <laughs> 지금 설계가 되어 있네요. 배터리를 조금 넓게 만들었다라고 하더라고요. 이거는 아무래도 이제 36V와 48V의 배열의 차이 때문에 좀 두껍게 만들어야 됐었던 것 같은데, 두껍게 만들면서 같은 용량의 배터리가 들어가기 때문에 길이가 조금 짧아진 것 같습니다. 이건 희소식이죠. 분명히 이거는 키가 작으신 여성분들도 탈 수 있게끔 되어 있다 라는 얘기입니다. 한번 실장님 한번 다시 한번 앉아보실래요? 이 정도 높이면은 평지에서 주행하실 때 크게 무리는 없는데,
예. 발이 땅에 닿아요. 음. 좋네요.
지금 저희 촬영을 하고 있는 실장의 키는 160입니다.
1.
아무튼 161이라고 주장하는 저 여성분이 앉으셨을 때 발이 안정적으로 땅에 닿는 거를 확인을 해볼 수가 있었습니다. 요거는 엄청난 희소식인 것 같아요. 자, 제가 타봤던 이 모델은 샘플이에요. 샘플이기 때문에 아무런 글씨가 전혀 보이지가 않는데, 이 샘플에서 이렇게 계속 출시가 된다면 와, 이것도 잘하셨네 라는 그런 특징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충전 단자가 이 위에서 이렇게 꽂아야 돼서 약간 불편함이 있었는데 정면에서 그냥 푹 꽂으면 되게끔 바뀐 것 같아요. 이대로 계속 출시가 된다면은 이것 또한 굉장한 불편을 보완을 했다라는 이야기가 될 수 있겠네요. 역시나 퀄리는 우리의 기대를 저버리지 않았습니다. 48V의 500W급, 그리고 안정적인 팻타이어를 적용을 시켜서 고속주행을 할 때 또는 코너링을 할 때도 두려움이 확 내려가는 그런 자전거네요. 처음엔 솔직히 조금 걱정을 했어요. 500W급이기 때문에 배터리의 소모가 굉장히 빠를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얼마 못하고 그만 타야 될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주말 동안 라이딩을 하면서 한 50km 정도를 풀 스로틀로 탔는데 그래도 배터리가 여유가 있었습니다. 사용자에 따라 조금씩 차이가 있을 수 있겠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평지 위주로 주행을 했기 때문에 50km 정도는 무난하게 탈 수 있었습니다. 이번 23년 퀄리 리미티드는 175만원의 소비자가가 책정이 되어 있고요. 48V에 500W 그리고 15A의 배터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가격면에서 타사에 비해서 엄청나게 메리트가 있는 가격인 거는 분명합니다. 배터리 또한 LG 배터리를 사용한다라고 했고요. 그렇기 때문에 좀 저가형 중국산 셀을 사용하는 그런 제품들이 이 가격대와 비슷한 금액대에 판매가 되고 있는데, AS나 제품의 퀄리티 그리고 스펙사항을 비교를 해보더라도 압도적인 구매력을 가지고 있다는 게 저의 전체적인 생각입니다. 자, 올해도 어김없이 전기자전거의 시장은 점점 더 확대가 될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라이딩, 출퇴근, 투자 또는 다양한 용도로 사용할 수 있는 만큼 많은 자전거들을 비교해 보시고 구매하실 텐데, 그 중에서 이 퀄리 리미티드 팻바이크 모델 고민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솔직하게 그리고 있는 그대로 정보만을 제공할 것을 약속드리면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자, 여기까지 자전거 총각이었습니다. 접는 방법을 보여드려 볼게요. 안장은 최대한 낮춰주세요. 그래서 안장이 지지대 역할을 할 수 있게 최대한 낮춰주시고, 페달을 접고 스탠드를 뒤로 씌우시고요. 가운데 접는 힌지를 열어서 가운데를 이렇게 접어서 뒤에를 딱 붙여주시면 접어지는데요. 접이식 자전거이기는 하지만 무게가 엄청나서 버스나 지하철을 이용하기 힘드시죠. 솔직히 버스에 이걸 싣고 다니는 거는 말이 안 되고, 지하철은 이동을 하실 수 있는데 다른 애들은 이걸 들고 다녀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땡! 못 갖고 다닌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퀄리는 이렇게 접었을 때 타이어 두 개가 지면에 정확하게 딱 달라붙기 때문에 이 상태로 이렇게 밀고 다니시면 됩니다. 아주 편안하게 쉽게 이동할 수가 있죠. 그리고 이렇게 세워두고 이렇게 앉아 계시면 돼요. 나만의 작은 벤치가 완성이 되었네요.